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암호화폐 중에서도 요즘 정말 뜨거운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최근 미국에서 관련 법안 얘기가 막 나오면서 이게 단순 기술 문제를 넘어선 것 같아요. 저희가 본 자료들 보니까요. 어, 이 스테이블 코인이 뭐랄까 미국의 그 달러 패권이나 국채 문제 같은 거시경제 전략하고 아주 깊게 연결되어 있다는 네, 그런 분석들이 있더라고요. 오늘 이걸 좀 파헤쳐 보면서 스테이블 코인의 진짜 의미, 그리고 이게 청취자 여러분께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한번 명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죠. 우선 미국 상황부터 볼까요? 최근에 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법규 얘기가 나왔죠?
네, 맞아요. 유럽의 미카 법안보다는 뭐 조금 늦긴 했는데 그래도 미국이 본격적으로 움직였다는 게 음, 좀 의미가 커 보여요.
그렇습니다. 이게 특히 주목할 점은 미국의 태도 변화예요. 예전에는 막 규제만 하려고 했는데 이제는 좀 지원하고 키우려는 쪽으로 어, 방향을 튼 거죠. 그 자료들 보면 배경에 미국 유권자 중에 거의 사십 퍼센트 정도가 암호화폐에 직간접적으로 투자하고 있다, 뭐 이런 현실이 있는 거예요.
사십 퍼센트나요? 와, 이티에프 투자자까지 합치면 정말 무시 못할 숫자네요.
네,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이걸 외면하기가 좀 어려워진 거죠.
물론 뭐 표심도 중요하겠지만 저희가 본 자료들은 그보다 훨씬 더 큰 그림을 얘기하는 것 같더라고요. 미국의 어떤 경제 전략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 이런 거죠. 단순 표 때문만은 아니라는 거.
네, 핵심은 그 스테이블 코인이 담보로 쌓아두는 준비금입니다. reserve라고 하죠.
아, 준비금이요?
네, 이 준비금의 상당 부분이 미국 단기 국채, 그러니까 티빌로 채워지거든요. 근데 지금 미국이 아시다시피 정부 부채가 엄청나잖아요. 그러면서 국채 수요를 계속 만들어야 하는 그런 과제가 있어요. 특히 장기 국채 인기가 좀 떨어지면서 단기 국채 발행 비중이 한때 뭐 거의 팔십 퍼센트까지 갔다고 하니까 이게 재정 운영에 부담이 꽤 컸던 거죠.
거의 뭐 급전 돌려막기 하는 느낌이었겠네요.
그렇죠. 비유하자면 약간 그런 상황이었는데 바로 여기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딱 등장하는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이 준비금을 쌓으려고 미국 단기 국채를 막 사들이니까 이게 안정적인 어떤 새로운 수요처 역할을 해주는 거죠.
아, 그렇군요. 새로운 구매자가 나타난 거네요.
네. 이게 미국 국채 시장 안정에도 당연히 도움을 주고요. 또 무엇보다 이게 달러랑 일 대일로 연동하잖아요. 그러니까 달러의 국제적인 영향력을 지키는 데도 기여할 수 있다. 뭐 이런 분석입니다. 어쩌면 약간 흔들릴 수도 있는 달러 지위를 이걸로 좀 다지려는 그런 숨은 의도가 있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시각도 있고요.
와, 이거 정말 흥미로운 연결인데요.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이 단순히 뭐 새로운 디지털 화폐 이걸 넘어서서 미국의 재정 문제나 달러 패권 같은 아주 큰 퍼즐의 한 조각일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청취자 여러분도 이 점을 좀 주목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런 국제적인 흐름 속에서 한국은 어떨까요? 우리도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만들어야 한다, 이런 얘기가 좀 있잖아요.
네, 한국은 근데 미국하고는 좀 상황이 달라요. 미국처럼 화폐 발행 시스템 자체가 국채랑 바로 연결된 구조는 아니니까요. 그렇다고 해서 스테이블 코인 도입이 덜 중요하냐? 그건 절대 아니고요. 오히려 한국에게는 on-chain 금융이라는 새로운 시대로 가는 어, 굉장히 중요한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On-chain 금융이요? 그게 정확히 어떤 개념인가요?
아, on-chain 금융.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블록체인 네트워크 위에서요. 은행 같은 중개기관 없이 자산이 직접 그리고 이십사 시간 투명하게 거래되는 그런 금융 시스템을 말합니다.
중개기관 없이요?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거스를 수 없는 한 세 가지 정도의 큰 흐름하고 이게 딱 맞물려 있기 때문인데요. 첫째는 모든 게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바뀌는 흐름. 둘째는 중앙 집중에서 벗어나려는 탈중앙화 흐름. 그리고 셋째가 바로 온라인 금융이 블록체인 기반의 on-chain 금융으로 진화하는 흐름입니다.
아하.
특히 이 마지막 흐름이 바로 실물 자산의 토큰화, 알더블유에이라고 부르는 개념으로 이어지는데요.
알더블유에이? 네, 들어봤습니다.
네, 말 그대로 부동산, 미술품, 뭐 채권 같은 현실 세계 자산을 잘게 쪼개서 디지털 토큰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걸 블록체인 위에서 거래하는 거죠. 블랙록 씨이오 래리 핑크가 이걸 두고 금융기술의 두 번째 혁명이다, 이렇게까지 말했거든요.
두 번째 혁명이요?
네, 생각해 보세요. 아주 비싼 자산도 정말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고 이십사 시간 언제든 거래할 수 있는 그런 미래가 오는 거죠.
와, 모든 자산이 토큰화돼서 블록체인 위에서 거래된다? 상상만 해도 이게 금융시장의 판이 완전히 바뀌는 건데요. 이게 진짜 현실이 된다면 개인 투자 방식부터 금융 시스템 전체까지 어우, 정말 엄청난 변화가 오겠네요.
음, 그쵸. 큰 변화죠.
그럼 한국은 이 변화의 흐름에 어떻게 좀 대비를 해야 할까요?
가장 시급한 건 역시 법하고 제도입니다. 이걸 명확하게 만들어야 해요. 미국이나 유럽처럼 좀 예측 가능한 규제 틀이 딱 있어야 기업들이 안심하고 혁신적인 시도를 할 수 있거든요.
맞아요. 불확실하면 기업들이 움직이기 어렵죠.
네. 국내 기업들도 사실 기술적으로는 이미 준비가 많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정부가 좀 명확한 신호, 길잡이 역할을 해줘야 하는 거죠. 그게 지금 절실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전략적으로 보면요. 한국에게는 이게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기회요? 어떤 면에서요?
지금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거의 미국 달러 중심이잖아요. 그리고 중국은 CBDC, 그러니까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에 집중하고 있고요. 이 구도 속에서 한국이 약간 양쪽을 이어주는 뭐랄까 중개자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런 분석도 나옵니다.
아, 중개자 역할.
네, 예를 들면 중국은 자본 통제 때문에 위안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기 좀 꺼려할 수 있거든요. 그걸 한국이 어떤 규제 틀 안에서 안전하게 발행하고 유통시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뭔가 새로운 금융 허브로서의 가능성을 좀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네. 다만 이 기회를 잡으려면 정말 발빠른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오늘 이야기를 쭉 정리해보면 결국 스테이블 코인은 단순히 암호화폐 하나가 아니라 어, 미국의 어떤 경제적 필요와도 맞닿아 있고 더 나아가서는 모든 자산이 블록체인 위에서 거래되는 on-chain 금융이라는 거대한 미래로 가는 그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다. 이런 거네요.
네, 맞습니다. 특히 한국이 이걸 잘 활용하면 위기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도 있다는 점도 상당히 인상 깊었습니다. 네, 핵심은 결국 모든 자산이 디지털화되고 그게 블록체인 위에서 움직이는 시대로 가는 그 가능성인 것 같아요. 스테이블 코인은 그 시작을 알리는 하나의 중요한 신호탄일 수 있습니다.
자, 청취자 여러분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살고 계신 아파트나 아니면 뭐 좋아하는 예술 작품의 소유권을 아주 작은 단위로 쪼개서요. 주식처럼 실시간으로 사고팔 수 있는 시대가 온다면 그때 여러분의 자산 관리 방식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다가오는 이 거대한 변화 속에서 어떤 기회를 발견하고 또 준비할 수 있을지 다 같이 한번 고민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